분명 같은 파일인데 어떤 피씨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또 어떤 피씨는 이렇게 보이고요. 또 다른 피씨에서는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강의 시간에 수강생 표정을 자주 살피는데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표정만 딱 봐도 아, 뭔가 문제가 있구나 대부분 알아차리거든요. 이유는 그때그때 다르지만 특히 파일을 다운로드 했을 때 아이콘 모양이 달라서 당황하는 분들이 계세요. 강사 화면에는 이렇게 보이는데 본인 화면에는 이렇게 보이고 짝꿍 모니터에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강사 얘기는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왜? 나는 모양이 다르거든. 파일 잘못 받았나? 노트북이 안 좋은가? 이걸 물어봐 말어. 자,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기본앱 때문에 그래요. 파일은 확장자를 가지고 있고 확장자마다 기본앱이라는 것이 설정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 파일은 압축된 파일이고 지피라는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데 파일 탐색기 또는 압축 폴더라는 프로그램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보이고요. 알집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보이고 반디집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보여요. 파일 탐색기나 압축 폴더는 윈도우를 설치할 때 기본으로 함께 설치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윈도우만 설치해 놓은 피씨에서 zip 파일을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저는 반디집을 깔아놨고 짝꿍은 알집을 깔아놨고, 그러니까 서로 달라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걸 모르시면 당황하시겠죠? 탐색기에서 확장자를 보이게 하는 방법과 기본앱 변경하는 방법은 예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이 영상 마지막 부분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